일단 누군가를 도와주러 계속 가잖아요.
네.
내가 뭔가 무슨 말을 했을 때 이 친구가 못 알아들으면 그러니까 막 미치겠는 거예요.
아, 답답하고.
이게 사실 덧셈 뺄셈을 할 줄 알아야 내가 가서 그냥 곱셈 이렇게 하면 돼
음. 그렇지.
음.
라고 얘기했을 때 알아들어야 되거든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근데 너무 초보분들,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장사를 하신 분들은 그냥 툭 던지면 일단 카메라가 있으니까 아, 네, 네 이러고 카메라 끝나고 계속 물어봐요.
아.
그러면 거의 뭐 여섯, 일곱 시간, 예전에는 열 몇 시간을 찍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다크서클 내려오고 피곤하고, 그리고 또 욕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어.
방송에서 어, 이 씹새끼야 막 이렇게 계속 얘기하거든요.
아니, 뭐 답답하니까. 그럴 수 있지. 왜 날 보고 얘기해, 그래서?
<laughs> 아니, 저기 보고 얘기한 거예요.
어? 오늘 바둑이 만들어, 오늘?
<laughs> 가서 뭔가 항상 악당 역할을 해야 되다 보니까 피로감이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어? 음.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은 뭐 에피소드 되게 좋았다. 아니면 아, 이때는 너무 안타까웠다.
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
어디를 가야 되겠다라고 결정이 나면 이제 제 왼팔 오른팔을 보내요.
음.
근데 애들 입맛에 또 괜찮았나 봐요.
어, 그럴 수 있지. 어, 산날의 입맛에 좋고 좋은 날에 입맛, 어, 어, 어.
예, 그러니까 이게 사람 입맛이 다 다르니까 촬영을 하러 갔는데 거의 다 찍었는데 마지막에 음식을 먹거든요. 음식을 먹었는데 못 먹겠는 거야.
어.
먹었는데 진짜 쉰맛이 나는 거야.
어떡해?
근데 그 오른팔 왼팔은 왜 맛있었을까?
걔네는 그 쉰내를 좋아하는 거지. <laughs> 잘못됐는 줄 알고 다시 해갖고 와 이래서 먹었거든요.
음.
근데 똑같은 거야.
어,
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나가면 이 친구가 문을 닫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그 영상을 이제 못 올렸던 적이 있어요.
어,
폐기했어요?
아예,
네. 그 이후에는 그 친구한테 그냥 열심히 하라고만 얘기했는데
음,
어.
결국은 사 개월 정도, 삼 개월인가 사 개월 있다 문 닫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제 영상 나갔으면 더 빨리 닫았을 거예요.
아.
그렇지.
요즘에 음식이 상향평준화가 돼 있기 때문에 맛없는 데가 없어요.
네.
아,
네.
네.
요즘에는 그냥 아무데나, 야, 뭐 어디가 맛있는데 물어볼 필요가 없어.
음.
좋은 날에 그냥 기본 이상은 다 하니까.
네. 그렇죠. 근데 그거 이하면 이제는 답이 안 나오는 거죠.
다 평타 이상.
그렇지, 그렇지.
음.
저는 장사는 음식 맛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리사분들이 나와서 창업을 하면 대부분이 망해요.
음.
요리사랑 그 나래 씨랑 둘이 해도 나래 씨가 더 잘할 거예요.
네. 그래요?
왜냐면, 예, 왜냐면 이제 마케팅을 잘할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죠.
오, 야, 야, 그게 무슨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요리사분들은 음식을 어떻게 만들지만 고민해요.
음.
어떻게 팔지에 대해서는 일도 고민하지 않아요.
음, 음.
아, 나 이거 무슨 얘기, 되게 쉬우면서도 소름 돋는다.
예, 진짜요.
어.
가면 만든 걸 팔아야 되잖아요.
그렇지.
팔아야 되는데 자기가 만들어 놓고 가격을 말도 안 되게 지어요.
맛은 있어. 어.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고 해서 자기의 노력을 가격에다가 합쳐놓은 거지. 이게 요리사들의 특징이에요.
아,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 원이면 먹을 걸 그 사람이 만든 걸 계속 이만 구천 원 내고 먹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보고 이제 어떻게 만들지만 고민하고 팔지는 고민 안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체력을 좀 키우려면 뭘 해야 될까요? 이거 좋을까요?
뭐
엠엠에이 저도 배워볼까요, 한번?
우선 너무 좋죠. 일단은 근데 운동이라는 게 본인이 얼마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라서 내가 아무리 버피 백 개 해도 이거 안 하면 사실 안 되는
음.
안 하면은 아 결국은 정신력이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거라서. 그렇죠. 정신력이고 본인의 의지, 동기부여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음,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영리한 격투기.
아,
우리가 말씀 이 단어 선택이나 이런 걸 보면 알거든.
음. 근데
어마어마하게 스마트한 사람. 그러니까 머리가 좋으니까 운동을 잘할 수밖에 없는 거야.
맞나요? 실제로 약간 머리가 중요한가요?
아니
격투기에?
그 약간 아, 이게 자꾸 그러면은 제가 똑똑하다고 얘기할 것
아유,
아니 아니 얘기를
같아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근데
예.
해줘요. 예, 예, 예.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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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아니에요. 이게
그럼.
아,
엠엠에이는 다 섞여 있어요. 복싱, 뭐 주짓수, 레슬링, 뭐 모든 투기 종목이 합친 게 엠엠에이거든요.
그치. 왜냐면 mixed martial arts니까.
아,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뭐 혀에 골절 왔냐?
Mixed martial arts.
뭐 지금 뭐 대련했어? 누구랑 혀에 골절 왔어?
똑똑하게 하지 않고 아, 본인이 하고 싶은 것만 한다.
아,
그러면 그 약점은 평생 자기의 약점이 돼버려요. 근데 이제 내가 똑똑해. 이건 재미가 없어.
어어.
근데도 내가 똑똑해서 아 이걸 난 해야 되는구나 해서 이걸 하는 애들은 이제 여기 이제 점점 메꿔가는 거예요.
어어.
완벽해지는 순서가 되는 거죠.
아 진짜 귀한 얘기예요. 네.
그렇죠. 인정을 안 하니까 그거를 애들이 인정을 안 하니까.
음.
그럼 어떤 관리가 필요했던 거예요?
야,
그렇게 오래 하기 위해서는?
자기관리. 체중도 체중이지만 운동할 때 자기관리가 되게 필요해요.
네.
일어나는 시간은 중학교 때부터 여섯 시에 운동.
여섯 시 운동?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세요?
지금도 여섯 시면 눈이 떠져요. 그래서
그러니까. <laughs> 진짜.
그렇지. 열아홉 살 때부터 국대 해가지고 서른둘까지 국대를 했는데 매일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
내가 제일 싫은 노래가 손에 손잡고.
어.
손에 손 잡고.
팔팔 올림픽?
왜 그렇지?
대한민국의 경축인데?
어, 제가 태어났는데.
어, 잔치인데?
그러니까 내, 내가 열아홉에 들어가서 아침 여섯 시면은 딩동댕 하면서 기상음악이 손에 손잡고야.
어. 아, 코리아나.
그래서, 그래서 제일 싫어.
아.
우리
어.
어.
무슨 결단식을 가면은 코리아나 나와서 또 노래해. 이제 모두 다 일어나, 이러, 이거.
아, 일어나지 또. Get up the early morning.
여섯 시에 비가 오면은 가끔 가다 운동을 쉬거든요, 아침 운동.
어, 비가 오면 실내 운동인데?
예. 예?
실내 운동인데?
아침에는 저 운동장을 뛰죠.
아, 뛰어야 되니까, 러닝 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아침에 비가 오면 한데 거기가 딱 축복받은 땅이라고 해요.
비가 잘 안 와요?
태릉이?
예, 선수한테는 저주받은 땅이고.
<laughs> 왜요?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니, 한 다섯 시 반까지 비 오다가 여섯 시만 되면은 비가 그쳐.
날씨 요정.
태릉에 그 국대들 거기에 만든 그 이유가 있네.
<laughs> 땅을 잘 봤다.
왜냐면 풍수지를 보거든요.
어.
나라에 딱 해가지고 몇 군데 있어요. 축, 여기 축복받은 땅이.
어, 어디 어디?
오.
태릉, 상무, 체대, 아,
태릉.
어.
진해.
진해?
진해, 진해.
아, 진해.
예, 진해 선수촌도 있고, 그리고
어허.
군대도 있잖아요.
태백.
태백.
태백?
강원도 태백.
예.
어.
거기에는 비가 안 와.
제 기술이 이제 삼십 년 됐는데도 아직까지 통해요.
아니, 그러면 저 신감독, 심권호 기술이 뭐 어떤 거예요?
음.
옆굴리기하고 안무, 그 다음에 허리 태클.
음. 어.
어.
그거만큼은 아시아 선수권하고 세계 선수권 갔잖아요.
네.
음.
거기서 캠프를 했어요.
네.
음.
그 우리만 한 게 아니고 전체 나라가
네.
음.
참가한 나라 저만의 시간을 따로 만들더라고요.
아, 그건 심권호 시간.
네.
어. 그 옆굴리기, 뭐 목잡기 등등 그 알맹이가 뭐 어떤 거예요? 옆굴리기 할 때.
저는 이 늑골을 걸어요.
어. 어, 힘 못 쓰는데.
늑골을 걸어가지고 쪼여요.
어.
그러니까 운동 방법이 틀려요.
아예 하는 게 다르구나.
음.
어디, 어디, 어딜 잡는 거야? 형 지금 그냥 건드려도 쓰러져, 이제는. 오늘 간신히 왔어.
아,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를 좀, 좀.
아.
손가락을 넣어버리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에요?
아니요, 이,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거기를 쪼여요.
아, 손가락.
넣으면은 반칙이죠.
아니요?
어, 이렇게 해도 반칙은 아니야? 옆굴리기 할 때?
그럼 나라면 그렇게 하겠다. 그래가지고 갈비뼈를 여기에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갈비뼈 안에 걸어가지고 이렇게, 아, 그게 안 잡히나요?
안 잡혀요.
야, 아니 무슨 뭐 소 갈비살이야?
아, 그렇게 <laughs> 아, 왠지 그렇게 하는 것 같았어.
어? 정육점이냐고?
음.
어떻게 뭐 입질이 좋아? 뭐.
아, 아무래도 이제 또 상렬 형이 또 나와주셔서 이게 <laughs> 다 나와주셔갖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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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다나카보다 낫지?
아, 그 나자.
성격도가 이 작가에서 살라 그래.
아유, 죄송한데 다나카 은근히 팬들이 많아서 좀 조심해.
어.
아, 저...
괜찮아. 다음 주에 또 다나카를 만났어.
아 만났어요?
어, 만나가지고 둘이서 흑석동에서 뭐 한 잔 때리면서 또
네.
어, 너무
네.
영상 찍었지.
좋다.
찍었어요. 어.
어.
다나카를 만났어요? 아니면 다나카 만든 김경욱을 만났어요?
다나카 만났어.
아, 김,
다나카 만났어요?
그럼 다나카세.
아. 저는 김경욱을 만났어요.
응. 아, 김경욱을 그러면 재미없지.
네, 다나카, 다나카가 안 와서.
김경욱을 보면 재미없지.
아.
이 새끼가 다나카를 안 보내더라고.
아, 저, 아, 이거 너한테 저기 올인 안 한 거야.
<laughs> 지가 하더라고. <laughs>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어?
이 밖에다 연결하다 보니까 이게 금방 나가가지고.
음. 아, 이 성훈에 얘, 얘네 오니까 안 되네. 이거 수맥이 흐르나?
<laughs>
어? 그런 거야. 야, 카메라 없이 가. 뭐 얘 뭘 이렇게 찍어? 야, 부감 이런 거 찍지 마.
죄송한데 피디님 창렬이 형, 상렬이 형 뭐 좋을.
창렬이요?
창렬이요.
야, 창렬이요?
아, 나 이름도 모르겠어요, 형. 아, 좋을.
야, 정한아.
<laughs> 웃기고 자빠졌네.
야, 빠꾸 채널은 너가 다 그, 저, 섭외하는 거야?
빠꾸형 채널은 제가 직접 다 섭외해요. 왜냐면 이게 제 거잖아요.
개인 택시네.
그렇죠. 개인 택시 그렇죠.
그치.
예, 직접.
어, 자기가 세차해야 되고 손님 다 관리해야 되고.
네네네. 그렇죠. 예. 근데 섭외를 할 때 약간 제가 다 내려놓고 합니다. 그리고 형님한테도 제가 약간 그렇게 한 거예요. 섭외, 형 한번 나와주세요. 근데 상렬이 형 나오던 상관이 없는데 이럴 수도 있는데 한번 나와주세요.
너 지금 하고 싶은 얘기를 엠알아이 목소리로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이거 화장실 갈아주듯이 이것이 그냥 갑상선 그냥 다 바꿔줘, 오늘? 새 거로, 이 새끼야!
좋습니까? 그냥 그래도 오래 가는 게 좋습니까?
저희는 좀 오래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상은 이제 욕실 같은 곳에서는 공간이 타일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거든요.
네네. 음.
근데 타일에 대한 트렌드가 거의 한 일 년 주기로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예,
빨리 바뀌네요.
와, 빠르다.
그래서 이, 삼 년 전, 전, 연 정도까지만 해도 요 도, 뒤에 보시는 테라조라고 하는 패턴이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었어요. 그래서 이게 테라조가 처음에 큰 패턴으로 나왔다가 그 다음에는 패턴이 점점점 작아지더니 그 다음에는 이제 없어지는 거죠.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예, 예.
아예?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제 여기서 패턴이 지금 사라지는 시점에서 그 다음에 강렬한 패턴이 다시 유행할 거다 아니다 이거를 지금 판단이 좀 힘들어도 제가 보기에는 좀 다시 돌아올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결국엔 전체 인테리어 시장하고 같이 가는 게
아,
네.
점점 없어지는 거죠.
어, 어,
비워주고 뭐 거실 같은 경우에도 화이트 톤이 가장 인기를 끌잖아요.
네.
거기다가 되게 그 컬러풀한 소파를 놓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가듯이
그러니까. 맞아.
음.
욕실도 기본 베이스는 깨끗하게 가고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들어가는 식이 될 것
음. 그렇지, 그렇지.
그게 진짜 좋아요.
같습니다.
기본 베이스는 갖고 가되, 아, 이제 좀 질린 것 같아.
음.
야, 그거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아, 예.
이랬을 때 조금 과하게 들이지 않고 이제 환기 좀 시킬 만한 게 뭐 있나요? 쉽게.
전체적으로 타일을 교체하는 것 작업 자체는 all로 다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
뜯어내고.
아이, 그리고 주위에서 민원 들어오고 안 돼요.
어렵고요. 예. 아, 예.
불편해.
그분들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수전이나 상품 액세서리들은 쉽게 빠지기 때문에 그런 거 교체하는데 요새 컬러 수전 같은 것들이
네네.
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어, 어,
검은색도 있고 아니면 뭐 골드 컬러도 있고 이런 걸로 느낌을 바꿀 수 있고, 저는 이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샤워 커튼 같은 거를 좀 개성에 맞게 바꾼다든가, 예, 예, 그런 것도 있고요.
어, 예, 예. 아, 미키마우스 그려져 있고 이런 거.
그 다음에 샤워 헤드만 따로 캐릭터 상품 같은 것들이 있어요.
어. 네. 아, 카톡에서 맹기는 거 있더만요.
예, 예, 그쵸, 예.
예.
필터, 필터 기능이 있고 이래가지고 그런 거 한 번씩 바꿔주면 목욕할 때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고,
어. 혹시 저 아내분을 위해서 바꿔줄 건 없나요?
제가 볼 때는 열심히 청소를 해주는 게 좋지
네. 아, 그게 최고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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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야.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 와서